관수, 세수, 관세위 집사는 총관을 관세위로 인도하시오. 관수, 세수 손을 씻고 수건으로 닦으시오. 인예 신의전, 헌관은 신의전에 나아가시오. 괴 삼상향.
아요, 잠시만요.
그,
됐다 싶으네.
됐다. 집사는 아까 그대로 하지.
예. 집사 위치로 아까 자리를.
집사, 집사, 괴,
아까 집사님도
저, 저, 저 나가.
검역 작주, 술을, 술을 다루시오.
이제 잔, 잔 한 개 내려.
잔을 내려줘. 이쪽, 어, 좌집사가.
강신이 다.
음. 소태, 재배, 조금 물러나 두 번 절하시오. 인강복이 제자리로 들어가시오. 집사, 인, 헌관, 그, 추, 급, 제집사, 예, 신의전, 계, 재배, 참신하시면 되겠습니다, 이제.
야, 참신다.
다, 다 같이 참신합니다.
다 같이 두 번 절하시면 됩니다. 행, 초원내, 초원내를 행하시오. 초원관, 예, 신의전,
관수 세수하고.
아, 관수, 세수, 관세위, 초헌관 신, 신의전 괴 집사 역괴 집사도 따라 꿇어앉으시오. 이작 이작수 헌관 술잔을
반대 현관에서
헌관께 술잔을 드리시오. 집사 검역 작주
정말 좀 내려가라.
어, 집, 두 잔 다 내놔야지.
뭐 들고 있어.
들고 있어. 같이 들고 있어요.
한잔 전화가.
같이
헌과 어, 집작 전후 헌관은 자, 술잔을 받아 올리시오. 됐고 신의전 정저 술잔을 젓가락을 올리시오.
제가 정저
어, 정저
어,
축 동양 괴
축
독 축문 축관은 동양으로 끌어앉아 축을 축문을 읽으시오.
충문
유세차 경자 시월 임술사 조팔일 기사 십육일 십육대손 두찬 감소고 열십오대 조고 성경과 성견 진사부군 연십오대 조고 조비 조비 이
비인 의인
의 의인가 의인하만 조시 기서유여 장로비강 친소봉여 불성감묘 금이 이현자 서수지천 세사상양.
헌관 소태 재배 두 번 절하시오. 인강 보기 제자리로 들어가시오. 행 아흔네 아흔네를 행하시오.
아, 저, 그, 저, 저,
저쪽
어, 저쪽 딱 어, 모시고 모시고 가면 되잖아.
저,
기가
그래, 이게 제일 빠르다.
피가지고는 김해 얻음 아니 거리는 좀 구부리도록 하는데
음.
됐어.
헌관 예 신이저
신이시.
예 집사 옆에 같이
바닥 당겨, 바닥, 저도 당겨.
집사도 집사도 옆에 끌어앉아.
잔나라에.
어, 잔 내려주고. 어,
이거 저 물, 잔 물,
음,
헌관계 드려요. 헌관계.
잔 물을 그래.